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간만에 저희 이 원흥의 김편님 시청실에 왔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 저희 양편에 있는 이 스피커에 대한 리뷰를 해볼 텐데요. 이 스피커가 좀 독특한 면이 있죠. 보시기에도 밑에 우퍼는 일반적인 다이내믹 드라이버를 채용하고 있는데 이 상단 쪽에 있는 유닛은 평판입니다. 평평해요. 평판 유닛 중에서도 저희가 기존에 엘락 리뷰하면서 AMT 트위터에 대해서 뭐 이야기를 좀 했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것도 평판의 일종이에요. 근데 AMT랑 이 트위터는 또 다릅니다. 이 트위터는 스위스의 피에가라는 브랜드에서 직접 제작하는 리본 트위터입니다. 리본 트위터 하면 하이파이 오디오 취미로 많이 하신 분들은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텐데, 리본 트위터는 뭐 자기장 안에 전류가 흐르는 도체가 위치하면은 이제 그 진동판이 떨려서 소리를 내주는 그런 원리죠, 기본적으로는.
그렇죠.
예. 김편님, 이런 리본 트위터를 만드는 이유라면 뭘까요?
그러니까 일반 다이내믹 드라이버를 보면 이제 voice coil하고 진동판하고 분리가 돼 있잖아요.
예. 네. 그렇죠.
일단 voice coil은 former에 이제 감겨져 있는 거고, 그 voice coil하고 이제 그 magnet 사이에서 이 voice coil이 움직이면은 former와 연결된 진동판이 같이 움직이면서 이 voice coil에 들어온 음악 전기 신호를 진동판의 운동 에너지로 바꿔주는 transducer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진동판을 섀시에 잡아주는 게 이제 바깥에 게 서라운드고 안에 게 spider가 되는 거고요.
예. 네.
그런데 이 AMT나 이 리본은 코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평판이에요.
그렇죠.
진동판이 평판인데 그 핵심은 뭐냐면은 그 얇고 가벼운 진동판에 voice coil이 그렇죠, 깔려 있다.
네. 붙어 있는 거죠. 네, 예.
보통 이제 etching, 코팅을 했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달리 생각을 하면 이 넓고 가벼운 진동판에 골고루 깔린 진동판이 곧바로 움직여서 소리를 낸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voice coil 따로, former 따로, 진동판 따로 있는 그 일반 구조에 비해서 훨씬 왜곡이 줄어드는 그런 이점이 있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왜곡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tweeter면은 고역 상한까지 flat하게 더 위로 올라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리본 tweeter가 지금 얘도 그렇지만은 보통 50kHz까지 flat하게 뻗는 이유가 일단 이 리본 tweeter의 어떤 기본 구조 때문에 그렇다.
네. 네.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맞아요. 고역 쪽 linear하게 초고역 이상으로 이렇게 뻗는 게 상당히 힘들죠. 다이내믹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요즘에 와서 이제 베릴륨이나 다이아몬드 이런 쪽에나 와서나 이제 막 20kHz 이상, 예, 재생하는 linearity를 가지고 재생할 수 있게 됐는데, 사실 피에가 같은 이런 리본 트위터는 옛날부터도 40, 50kHz를 쉽게 재생할 수 있었는데 그게 이제 리본 트위터의 이런 구조적인 강점 때문이겠죠, 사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청감상으로 보면은 리본 트위터는 일단은 평판이잖아요.
그렇죠.
예. 일반적인 다이내믹 드라이버, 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앞에 보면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180도 앞에 이렇게 넓게 펼쳐지는 거는 잘해요. 근데 청취 위치에서만 그 기준으로 볼 때 이게 이렇게 둥글게 음이 퍼져나가면 그 횡축에서 아주 골고른 그런 주파수 응답은 약간 좀 힘들거든요. 데시벨 감쇄가 있죠. 이게 측외, 축외로 이렇게 벗어나면.
그렇죠.
그런 면에서는 이렇게 청취 위치에서 이 리본은 완전 이제 반사음이 적어지죠. 그렇게 되면.
그렇죠.
예, 양측 벽이나 1차 반사 지점이나 이런 데에서 나가서 들어오는 한 쿠션 먹고 <laughs> 들어오는 이런 소리가 적기 때문에 직접 음이 훨씬 더 많고, 그러면은 원래 재생, 원래 소리에 더 가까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예, 왜곡이 덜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 평판 스피커의 이점 중에 하나가 이 지향성이 좋다는 거잖아요.
예.
이 directivity.
그렇죠. 예.
그 말은 뭐냐면은 그 후레쉬를 쫙 붙였을 때 퍼지지 않고 또렷하게 쭉 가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그렇죠.
지향성이 좋다는 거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천정, 바닥, 좌우벽에 영향을 덜 받는다.
네.
그러니까 음을 그만큼 덜 왜곡된 상태에서 우리가 들을 수 있다.
네. 예.
그런 이점도 생기는 거죠.
아, 그렇죠. 예. 여러 가지 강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반응 속도가 일반 다이내믹 돔 드라이버에 비해서 태생적으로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그 고역 쪽에 뭐 해상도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고 세부 묘사가 굉장히 좋고요. 작은 소리들 재생에 아주 특출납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약점도 있어요. 태생적으로 저역 쪽 재생은 좀 힘듭니다. 예, 예전에 뭐 아포지 이런 스피커 메이커가 지금 사라졌는데 그런 스피커가 전체, 그러니까 풀 리본으로 전대역을 재생하는 뭐 스피커를 만들기도 했었어요. 근데 저역 쪽 재생이 좀 힘들고 전반적으로 이제 이런 리본 형태로 만든 드라이버가 임피던스가 순간적으로 막 1옴까지 떨어지는, 예, 그래서 막 크렐, 뭐 A클래스 파워앰프가 재생 도중에 타는 <laughs> 뭐, 예, 그런 현상까지도 나타나고 그래서 예, 쫄딱 망했죠.
그렇죠. 이 저음을 낸다는 거는 결국 많은 양의 공기를 밀어낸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작은 우퍼로 여러 개를 써서 밀어내든 아니면 대구경 우퍼로 밀어내든 어쨌든 밀어내는 공기양이 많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진동판 입장에서는 그게 일종의 부하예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짐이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이 얇고 넓은 진동판으로는 그게 힘에 붙인다는 얘기죠.
네.
이런 맥락에서 봐도 피에가는 참 대단한 게 1991년에 이미 미드레인지도 리본으로 만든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얘네가 처음 리본 tweeter를 쓴 거는 1987년이고 4년 후에 미드레인지까지 리본으로 만들었고 2000년에 이거를 동축으로 또 만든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미드레인지 안에 그러니까 리본 tweeter를 박아놓은 동축 리본 유닛을 만든 거 보면 이 피에가는 진짜 리본에 관한 한 지금 넘버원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거의 최고 반열에 올랐다고 볼 수 있죠. 많은 메이커들이 리본으로 여러 가지 리본 형태의 트위터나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스피커를 출시는 했지만 오래 가지 못했고, 예, 중간에 그냥 역사 속으로 사라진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은데, 피에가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 혁신에 혁신을 더하면서 지금까지 이어져 왔고요. 근데 피에가가 예전에 이제 generation 1, 1세대를 끝내고 2세대로 접어들었잖아요.
그렇죠.
2세대 접어들면서 여러 가지 모델들, 기존에 이제 311, 511, 712 이런 모델들을 개발해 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짝수차 모델을 개발을 해서 내놓았어요.
그렇죠.
예, 뭐 411, 611, 뭐 811 여러 가지 이제 내놓고 있는데, 저희가 기존에도 소개를 했었죠, 이미.
그렇죠.
예.
처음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게 411 그 bookshelf였고요.
예. 그렇죠.
그 다음이 611.
네.
그러니까 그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이제 동축 리본 유닛이 있고 밑에 두 개 우퍼, 밑에 세 개 패시브, 그렇게 된 611이 있었고, 이번에는 이 coax 시리즈의 좌장이죠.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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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플래그십 811이 드디어 이제 저희 시청실에 왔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축 리본 유닛 밑에 8.6인치 우퍼 두 발, 그 다음에 똑같은 직경의 passive radiator 두 발, 이런 구성의 플래그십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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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동축입니다. 리본 설계를 가지고 동축 구조를 또 가진, 일반적으로 리본 트위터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러니까 라인 소스라고 하잖아요. 예, 라인 소스라고 하는데 여기에다가 미드레인지와 트위터를 결합을 해서 동축으로 만들었어요.
아, 예.
이게 동축은 일반적으로 포인트 소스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라인 소스와 포인트 소스가 공존하는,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 거의 이런 경우는 제가 경험한 것 중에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계를 했고, 그리고 기존의 그 앞에 홀수차로 시작되는 스피커와 좀 달라요. 일단 그러니까 뭐 3way 디자인인데 이 인클로저도 보면은 뒤쪽으로 굉장히 길어졌고, 예, 실제 눈으로 좀 확인이 가능하죠, 이거는.
맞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모델이 어떻게 진화를 했냐면 참고로 311이 411이 된 거고요.
예.
511이 611이 됐고 711이 811로 각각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피에가에서는 후속기라고 그러는데 제가 그 두 모델들을 비교해서 들어보면 이거는 일종의 상급기로 없던 버전이 들어섰다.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구조라든지 들리는 뭐 소리 퍼포먼스 이게 완전 차이가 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이 리본 트위터도 보면은 마그넷이 또 보강이 됐죠?
그렇죠.
예.
저번 711이 있었던 시리즈가 2세대였고요.
예, 예.
얘는 new 2세대예요. 그러니까 새 2세대인데 뭐가 달라졌냐 하면은 동축 리본 유닛이 바뀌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전에는 진동판, 그러니까 보이스 코일이 이식된 진동판 뒤쪽에만 네오디뮴 마그넷이 있었는데 이번 새 유닛이 되면서 이 앞쪽에도 네오디뮴 마그넷 바가 하나하나씩 붙어 있는 거를 옆에서 자세히 보면 그 바가 다 보여요.
예. 앞쪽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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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터 앞쪽에. 예.
그러니까 711 모델에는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모터 시스템이 강력해진 거죠.
그렇죠.
그게 이제 강력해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그 안에 있는 진동판, 즉 보이스 코일이 좀 더 안정적으로 리니어하게 움직일 수 있다.
네. 예.
이렇게 이제 음에도 반영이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인클로저 쪽으로 넘어가면은 이게 이제 압출 성형을 통해서 이제 뽑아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게 엄청난 고열에서 엄청난 고압으로 뽑아내는 이런 인클로저를 채용하고 있는데, 이게 옛날부터 피에가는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 근데 내부 구조가 상당히 좀 또 특이합니다. 이게 피에가에서는 뭐 tension improved module이라고 해가지고 내부에 이제 인장 강도 이런 걸 굉장히 높이고 이 텐션을 굉장히 높이는, 예, 그런 구조, 브레이싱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버전 2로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네. 그렇죠.
예.
그럼 보면 딱 사진 두 개, 711하고 811 그 내부 사진을 비교해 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는데 좀 더 복잡해지고 이 바깥에 있는 그 인클로저를 밀어내고 당기는 그 면적이 더 닿는 면적이 넓어졌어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그만큼 인클로저에 미세하게 남아있는 진동 공진마저도 이 팀2 버전 2로 완전 더 소멸시키게끔 그렇게 설계를 한 거죠.
예.
이게 팀2가 된 거죠.
네.
이것도 711 이후에 나온 811의 좀 차별 포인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이 진동도 없애기 위해서 뭐 댐핑 포일, 예, 점탄성의 포일을 사용해서 처리하고 있는 그런 모습.
네.
그 동축 리본 유닛 저거 업그레이드 됐고, 인클로저도 업그레이드 됐고, 여러 가지 기존의 모델에 비해서 향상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재생 대역은 뭐 22Hz에서 50kHz까지 재생하기 때문에 인간이 가청 한 개는 모두 재생하는, 예, 풀 레인지급 광대역 스피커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공칭 임피던스는 4옴, 예, 그 다음에 감도는 92dB.
그렇죠.
이게 사실 리본 유닛을 채용한 스피커들의 그 전통적인 기존의 예전 스피커 메이커들의 가장 단점이었고, 리본 유닛을 포기하게 만든 이유가 사실 너무 낮은 그 임피던스와 감도 이런 것 때문인데, 이거는 뭐 4옴에 92dB이면은 뭐 요즘 나오는 앰프로 모두 <laughs> 드라이빙 할 수 있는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제 또 이제 저음 파트 쪽 말씀을 드리면은 이 동축 리본 유닛이 이제 450Hz 이상부터 이제 50kHz까지 커버하고 요 밑에 유닛은 요 밑에 보이는 4개 우퍼와 2개 passive radiator로 하는데 얘는 직경이 8.6인치예요.
아, 그렇죠. 네. 예. 예. 예.
그리고 진동판 재질은 paper cone이고요.
예.
그 다음에 밑에 두 개는 그러니까 그 모터 시스템이 없는 그러니까 passive radiator로 해서 그러니까 bass reflex 방식이 아니죠.
아, 예. 그렇죠. 네.
밀폐형에다가 passive radiator를 붙여서 이 유닛 저음, 그러니까 우퍼 유닛이 낼 수 있는 저음보다 더 밑으로 내려오는 어떤 그러한 베이스 저음 튜닝 방식을 도입을 했다.
네.
그래서 요 밑에 두 개가 좀 더 깔끔하고 단단한 저역을 내는 passive 유닛이다.
네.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피에가 COAX 811에 대한 전체적인 설계나 이런 것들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이제 저희가 테스트하면서 한 3곡 정도 녹음을 했는데 녹음한 곡 들려드리면서 음질적인 부분들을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녹음한 시스템은요, 저희가 평소에 많이 사용하는 시스템입니다. 예, 소모디오의 SMS200 Ultra renderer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Mscaler, upscaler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마이텍 Manhattan II DAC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프리앰프는 패스랩스 XP-12, 파워앰프는 일렉트로콤파니의 AW-250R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일단 3곡 정도 녹음을 했는데 3곡 연달아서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녹음해서 틀어드린 곡은요, 딕 하이먼의 Topsy라는 곡 한 곡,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미키 하트랑 여러 명이 이제 타악기 주자가 같이 한 건데 Gate of Däfos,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틀어드린 곡은 맨프레드 호넥이 지휘하고 피츠버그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연주한 베토벤 교향곡 3번 에로이카 중에 한 곡 틀어드렸습니다. 저는 일단은 첫 번째 곡 딕 하이먼의 Topsy 같은 경우는 사실 리본 유닛을 염두에 두고 좀 선곡을 해봤어요. 이게 워낙 중고역 쪽에 이제 주파수 에너지가 많이 몰려 있는데 굉장히 아날로그 녹음에다가 레퍼런스 레코딩스에서 정말 아날로그 레코딩 정말 귀재라고 할 만한 이 엔지니어가 녹음을 한 건데, 정말 그러니까 작은 소리들이 정말 더 잘 들려요. <laughs> 예, 작은 소리들 막 심벌이나 뭐 피아노 소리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악기들이, 그러니까 작은 소리들이 정말 그 강약 구분이 정말 잘 되는 거, 이런 거를 micro dynamics가 좋다고 그러잖아요.
예.
예. 그리고 세부 묘사, 작은 소리를 더 잘 들리게 해주는 게 해상도가 높은 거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리본의 그 강점이 이런 음악에서 잘 살아나지 않나.
그렇죠.
예.
혹시 그 무빙 보셨어요?
아, 봤죠.
네.
예.
거기 약간 한효주 이미지랑 오버랩 되지 않나요?
아, 그런가요?
그죠. 그러니까 멀리서 조그만 소리도 잘 들리는 그런 능력이, 반대로 말하면 스피커 입장에서는 그 조그만 소리도 놓치지 않고 50kHz까지 정말 잘, 그러니까 그런 청감상의 느낌이 있었고요.
예. 아, <laughs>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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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는 참 싱싱하다.
예.
그러니까 다른 어떤 소프트 돔이나 뭐 다이아몬드 아니면 뭐 베릴륨 돔, 얘네하고는 완전 다른 쪽이 뭐냐면 너무나 싱싱해요.
예.
물론 이제 베릴륨이나 이제 다이아몬드 트위터도 뭐 40, 50km까지 뻗는데 그 싱싱함에 관한 한은 정말 이 리본이 최고인 것 같아요.
예. 음. 아, 예.
이 첫 번째 곡에서 이러한 리본 트위터의 장점이 정말 잘 살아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게 사실 저역 쪽 표현이잖아요, 사실.
그렇죠.
예, 저역 쪽 표현. 그러니까 리본만 좋다고 해서, 리본 트위터만 좋다고 해서 소리가 좋을 수는 없는데, 물론 이제 중역대가 같이 이제 동심원 안에 있으면서 중역대가 확실히 기존에 나왔던 것보다 확실히 좀 일취월장을 했어요. 예, 이음매가 일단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어떤 이렇게 중역하고 고역대가 이어지면서 그 사이에 어떤 뭐 그 약간 불편한 이런 느낌들이 거의 없어졌고, 그리고 저역 쪽은 확실히 뭐 Gate of Däfos나 뭐 이것도 들어보고 뭐 에로이카 이런 데서도 저역 쪽이 정말 깔끔하면서 강력하다. <laughs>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특히 이제 그게 이제 두 번째 곡에서 이제 많이 두드러졌는데요.
아, 예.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베이스 포트를 통한 저음의 촉감은 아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밀폐형, 더군다나 이게 지금 알루미늄 인클로저잖아요.
아, 그렇죠. 예.
거기다가 패시브까지 곁들여진 그런 단단하고 좀 깔끔을 잘 떠는, 그러니까 깔끔 떠는 저역인데 상당히 펀치력도 있고 지저분하지 않은 저음이 정말 강력하게 나오는 거 보면서, 아, 이거는 진짜 만약에 이게 MDF 인클로저였어도 이렇게 깔끔하게 지저분하지 않게 저음이 나왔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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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리본 유닛 말고 피에가의 또 하나의 시그니처를 꼽자면 역시 이 1997년에 처음 도입된 이 알루미늄 인클로저가 아닐까 싶어요.
네. 네.
이게 특히 중저음에서 차지하는 지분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확실히 이 아래급들은 이제 동축이 아니잖아요. 예, 그거랑 확실히 레벨이 좀 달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중역과 고역의 그런 이음매, 그것도 좋지만 중역대가 좀 더 살아나면서 저역 쪽하고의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져서 그 부분에서 굉장히 사람으로 치면 이게 하반신이 훨씬 든든해진, 예, 탄탄해진 뭐 그런 느낌이 여러 음악들에서 이렇게 공통적으로 좀 나타나더라고요.
그렇죠. 튼튼해진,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이전 버전만 해도 약간 중고역의 어떤 에너지라든지 해상력이 좀 쏠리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점점 이 진화할수록 이 대역 밸런스라든지 이런 게 되게 가지런하게, 그러니까 양 대역에 걸쳐서 그 어떤 장점이 고루 분산이 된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좀 더 음악을 좀 편안하게 그렇게 좀 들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이렇게 해서 COAX 시리즈 중에서는 최상급이죠. 예, 피에가의 COAX 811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